이런 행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잠시 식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다 같이 협조하고 고생하고 좋은 하루. 오늘이 며칠이죠? 6월 4일. 저한테요. 제가 생일이 6월 4일이에요. 근데 오늘 문자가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생일 축하한다고. 그러니 오늘 멋진 생일 잔치 여기서 하자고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하여간. 자, 그럼 지금부터 자, 현수막 좀 올려주세요. 자, 다 같이 좀 어려우시지만 일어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유 감사합니다. 현수막 앞으로 오세요. 그럼 앞으로 오세요. 자, 휠체어 여기 전동 휠체어를 앞으로 좀 쭉 이렇게 쓰세요. 아니, 현수막은 그 앞으로 할 거니까.
조금 뒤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앉으세요, 그냥 앉아, 앉아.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자, 우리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 각 단체장님들 빨리 앞으로 나오세요. 여기 자, 지금부터 예, 단체장님들도 나오셔야 됩니다. 왜냐면 단체에서 협조가 있기 때문에 밑에 19개 단체가 다 들어있어요. 그 단체 빨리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나오시고 임원분들하고 단체장님들 나오셔야 됩니다. 예. 자, 지금부터 검단 신도시 친환경건설 촉구 시민 결의대회를 여러분 우레와 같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회는 생략하고요. 날씨도 덥고 시간도 많이 갔기 때문에 먼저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 장경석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박수! 네, 날씨 뜨거운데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갔네요. 아까 제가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힘드셔도 조금만 고생하시면 좋은 일이 생기니까 계속 오늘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러면 뭐가 됩니다. 죄송합니다. 다 끝낼게요.
네. 이어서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 강승호 수석 부의장으로부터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도 더운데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칭 사단법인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 창립기념을 위한 발기대회를 하기까지의 경과에 대한 보고입니다. 2010년 검단 신도시 주민생계대책위원회를 발족하여 2018년까지 활동해왔으며 2019년 2월 각 단체장 10여 명이 모여 검단 신도시 도시개발위원회를 설립하여 활동하자는 제의를 하였습니다. 1차, 2차 모임을 갖고 구체적 방안에 대하여 회의한 결론은 미래 검단을 바라보고 사단법인으로 하기로 결정하여 준비하는 과정에서 3월 초 검단 지역의 공사 현장 및 민원 주민들의 고충과 환경 문제 등 다각적 대책을 마련하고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던 중 지난 3월 9일과 12일, 14일, 15일 발기인들이 모여 단체명을 사단법인 검단신도시 발전협의회로 최종 결정한 후 오늘 창립 발기인대회를 하는 것입니다. 지난 3월 초 법무법인 설립의 절차를 밟고 있으며 사단법인이 결정되면 창립총회를 할 계획이며 여러분들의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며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 조직이사이신 정광열 이사께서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충성! 우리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20만 명 검단 주민들이 복지 향상과 친환경적 신도시를 건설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여 편리하고 윤택한 주거환경은 물론 주민들의 복지 증진과 경제 활성화로 살기 좋은 신도시를 만드는데 기여하여 우리 후손들에게 행복한 미래를 물려주고자 이해한다. 또한 검단 신도시는 검단 주민의 우선이라는 의식을 갖고 검단 주민들이 화합하고 단결하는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협조하는 데 있다. 이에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명실공히 검단 지역에서 가장 좋은 모습으로 향상하고자 연구한 노력을 할 것이며 앞으로 검단 주민의 권익보호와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하고자 한다. 하나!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주민들의 권익보호를 위해 앞장선다. 하나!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감시활동과 정화활동을 실현한다. 하나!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주민들이 복지 향상과 윤택한 주거환경을 개선하도록 노력한다. 하나! 검단 신도시 발전협의회는 잘 사는 검단 신도시가 되도록 경제 살리기에 앞장선다.
아, 역시 패기가 있습니다. 젊음이 좋죠. 이제 마흔도 안 된 사람이라. 자, 그러면 잠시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수도권 매립지 위원장님이 지금 참석해 주셨습니다. 잠시 인사 말씀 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도권 매립지 검단주민대책위원장 이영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저희들하고 공통된 의견들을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제가 불현듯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헌법 제35조에 우리는 쾌적하고 건강한 삶을 살 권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수도권 매립지로 인해서 굉장히 우리가 건강을 해치고요. 더군다나 여기 원당 신도시가 건설됨으로써 여기서 발생되는 비산먼지나 이런 것들이 우리 주민들이 공통적으로 안고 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환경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렇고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것은 저도 뭐 대한항공에서 노동운동을 하다가 해고를 되고 그런 전력이 있지만 우리 노동운동가들은 가장 취약점이 뭐냐면 명분에서 밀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한노총이나 민노총에 온 친구들은 명분이 없습니다. 여기서 일할 명분이 없어요. 우리 솔직히 여기 강화 사시는 분 계실지 모르지만 강화 사람들은 오줌이 마렵다든가 뭐 할 일이 있으면 자기 집에 가서 볼일을 보고 또 자기 동네 가서 음식을 사 먹습니다. 그게 애양심이고 그런데요. 여기서 발생되는 검단 신도시는 우리 겁니다. 그런데 외부 사람들이 와서 돈은 다 벌어가고 우리가 정작 찾아먹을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네들이 얘기하는 그 명분에서 우리 주민들한테 밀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건 막아야 된다. 우리 밥그릇. 쉽게 얘기하면 우리 밥상에 저 사람들이 젓갈질하는 걸 우리 용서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검단 우리 저 수도권 매립지 대책위원회나 여기 저 신도시 발전협의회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참여해서 아주 열심히 투쟁해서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제창하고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제창은 제 본사회자가 할 테니까 세 번씩 따라오는 거 아까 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3기 신도시 졸속 발표 철회하고 김현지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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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신도시가 웬 말이냐? 2기 신도시 개발을 책임져라! 책임져라! 수도권 균형발전 저해하는 3기 신도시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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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속 행정 주민들은 불안하다. 생계대책 마련하라! 2기 신도시 검단을 친환경 도시로 건설하라! 검단 신도시 건설에 교통안전대책 마련하라! 검단 신도시의 미세먼지와 각종 문제거리를 빨리 해결하라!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본 행사 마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단체 사진 여기 찍게 다 들어가세요, 빨리. 여기 앞으로 저기 이분들 다 들어가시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앉으셔야 돼요. 예, 앉아야 돼. 뒷분이 나오니까 뒤에 분들이. 예. 자, 이거 조금 좀 들어주세요.